안녕하세요. 저는 홍대에서 막창집을 운영하는 36살 남성입니다. 요즘 코로나가 잠잠해졌다고는 하지만 불과 한 달 전까지 계속 이어졌어요. 가게로 찾아오는 손님은 없고 배달 위주로 식당을 운영하다 보니 적막함이 싫어 사람 사는 이야기를 듣고자 항상 사연 채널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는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정말 다양한 사연들이 많더라고요. 혼자 가게를 정리하며 옛날 기억이 떠올랐고 제 사연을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옛날이라고 할 것도 없이 불과 2년 전에 일어난 일이었거든요. 그 사건으로 인해 사람을 조금 경계하게 되었고 앞으로 제 인생에 있어서 결혼과는 담을 쌓았습니다. 기막힌 제 이혼 사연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요식업에 종사하셨던 부모님 덕분에 나름 여유 있는 생활을 해왔습니다. 족발집을 운영하셨는데 맛도 좋고 입소문이나 전국에 체인점이 몇 개 있는 나름 규모가 큰 가게였어요. 어려서부터 부모님이 일을 하셨던 터라 많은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아낌없는 지원 덕분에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사먹으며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대학 입학하고 곧바로 군대 다녀와서 대학 졸업하니 26살이 되더군요. 부모님은 안정적인 직장에서 소소하게 월급 받으며 평범한 사람으로 살길 바라셨습니다. 요식업이 단순히 음식 장사를 하는 사업이 아니라 상당히 고생하는 직업이라 자신들과는 다른 삶을 살길 바라신 거였죠. 그렇게 부모님의 바람대로 IT 분야에서 알아주는 기업에 입사해 5년간 근무했습니다. 하지만 근무하면서 이 길은 제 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무언가 저만의 사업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으로 가게를 하나 차려보자 결론을 지었고 저의 계획을 부모님께 말씀드리니 자금은 보태줄 테니 실패를 하던 성공을 하던 알아서 하라 하셨습니다. 제가 자라면서 보고 배운 게 엄마 아버지 장사하시는 건데 그만큼은 아니더라도 제 스스로 뭔가를 해보고 싶어요. 아직 나이도 젊고 더 늦기 전에 도전해보고 싶어요. 요식업이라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다. 남들이 보기엔 그저 물건 떼다 팔며 손님 상대하는 그런 일로 보이겠지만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하나하나 확인해야 할 것도 많고 때로는 가족보다 더 신경 써야 하는 경우도 있어. 네가 그걸 감당할 수 있겠니? 힘들지 않은 일이 어디 있나요? 하지만 제가 지금 회사 다니면서 매번 후회하는 것보다는 실패를 맛보더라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망하던 잘 되던 일단 해볼게요. 장사를 시작할 돈은 있냐? 일단 월급 모아둔 돈도 얼추 되고 대출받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녀석이네. 대출 그거 함부로 받는 거 아니다. 물론 불가피할 때도 있지만 최대한 피해야 하는 게 대출이야. 일단 이 애비가 3억 줄 테니 그걸로 시작해라. 적은 돈 아니다. 내가 피땀 흘려 번 돈이야. 이 돈으로 가게를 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할 건지 잘 구상해봐. 잘 되든 안 되든 그건 오로지 네 몫이라는 거 잊지 말아라. 그래서 31살 되던 해 부모님의 응원에 힘입어 첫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고 목이 좋은 곳을 골라 홍대에서 15평 정도 되는 작은 막창집을 오픈했어요. 무턱대고 오픈하긴 했지만 홍보를 많이 하고 직접 막창을 손질하고 구워주는 서비스를 제공했고 많은 이벤트도 열며 가게는 인산인해를 이루며 대성공을 거두었죠. 하지만 코로나라는 안타까운 시기가 닥쳤고 제 가게도 잠시 주춤하던 시기였습니다. 이러다 가게가 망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날이 갈수록 초조해져만 갔죠. 그러던 어느 날 가게 문을 일찍 닫고 직원들과 막창에 술 한잔을 했습니다. 나이 차이가 나봤자 두세 살이어서 서로 형 동생하며 가까운 사이였죠. 갑자기 직원 중 한 명이 저에게 여자를 소개시켜 주겠다는 겁니다. 일이 힘들고 지칠 땐 사람으로 극복해야 한다면서요. 그렇게 그 직원이 소개해준 여자를 만나게 되었는데 제가 첫눈에 반할 정도로 예쁘장한 외모였어요. 키도 크고 날씬한 데다가 웃는 모습이 어찌나 사랑스럽고 예쁘던지요. 그렇게 만남을 이어가다 진지한 사이가 되었고 그 사람은 제 와이프, 지금은 전처가 되었죠. 결혼하면서 알콩달콩한 행복한 신혼을 즐겼습니다. 부모님의 가게나 제 가게가 바쁘면 먼저랄 것도 없이 달려와서는 일손도 돕고 정말 효부가 따로 없었죠. 어디서 이런 복덩이가 굴러왔을꼬. 잘 다니던 회사 때려치고 사업한다고 했을 때 불안했는데 마음 다 잡고 이렇게 잘 사는 모습이 보기 좋구나. 어머님, 아버님, 앞으로도 가게 바쁘고 그러면 저 불러주세요. 어차피 집에서 하는 일도 없는걸요. 그이도 바쁘고 늦게 들어와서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차라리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이랑 같이 일하면서 얘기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좋은걸요. 어머, 어쩜 말도 이렇게 예쁘게 할까? 그래, 우리 앞으로 더 잘 지내보자. 부모님도 싹싹한 성격의 전처를 좋아라 하셨고 가게가 코로나로 사정이 좋지 않아 힘이 들면 언제나 밝은 미소로 저를 응원해주며 서로 돈독한 사이가 되어갔습니다. 그렇게 1년 정도의 시간이 흘러 저희에게 아기 천사가 찾아왔고 전처는 건강한 딸을 출산했죠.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모습을 보며 힘들어도 아이를 생각하면 모든 것이 녹아내리더군요. 미소 하나에 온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기분을 매일 느끼며 그렇게 딸바보가 되어버렸죠. 딸아이가 세돌이 지났을 무렵 여느 때처럼 저는 출근을 위해 대문을 나섰습니다. 옆집이 시끄러워 뭐하나 하고 보니 누군가 이사를 온 거였어요. 젊은 남자가 대뜸 저에게 오더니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사 왔어요. 라며 인사를 건네는 겁니다. 요즘 사람들 같지 않게 싹싹하고 밝은 사람이 인사를 건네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렇게 오며 가며 인사를 하는 정도의 사이가 되었습니다. 6개월 정도가 흘렀고 코로나가 어느 정도 주춤하는 추세여서 가게가 한참 바빠지기 시작했어요. 여느 때처럼 출근하며 옆집 남자를 마주쳤는데 보면 볼수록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가끔 보는 사이인데도 왠지 모를 기분에 떨떠름했거든요. 그러다 모처럼 쉬는 날 와이프가 저에게 아이를 부탁하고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난다며 외출을 했어요. 가끔씩 장모님께 아이를 맡기고 외출을 종종 했었지만 저에게 직접 부탁한 적은 처음이라 편하게 다녀오라며 용돈도 쥐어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딸아이와 함께 붙어있으면서 갑자기 옆집 남자가 생각나는 겁니다. 옆에서 새근새근 낮잠을 자고 있는 아이의 얼굴을 보자니 옆집 남자가 겹쳐 보이는 거예요. 평소 사연 채널을 즐겨 들으며 여러 사연들을 접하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을까 싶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이란 걸 알지만 제 스스로에게 묻고 싶더군요. 며칠을 고민한 끝에 딸아이의 칫솔과 제 칫솔을 유전자 의뢰를 맡겼어요. 이 행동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인 줄 알지만 찝찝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딸아이가 제 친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보다는 그 찝찝한 기분을 덜어내고 싶었어요. 며칠 후 저는 충격적인 결과를 듣게 되었습니다. 딸아이가 제 친자가 아니라는 결과였어요. 하지만 그 사실보다 그동안 아내가 저를 속였다는 것, 그리고 과연 이 아이의 친부는 누구일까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이 더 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와이프가 최근에 이웃들과 잘 지내야 한다며 옆집 남자를 잘 챙기기도 했거든요. 그런 모습까지 겹쳐 뇌리에 무언가 얻어맞은 느낌이 들고 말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결과에 망연자실한 저는 하루 가게 문을 닫기로 하고 와이프에게 물어보기로 했어요. 이렇게 된 이상 숨길 일이 아니고 확실하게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었죠. 아이를 재우고 거실로 나온 와이프를 불러 앉혔습니다. 심각한 제 표정을 보더니 무슨 일이 있냐며 걱정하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차마 뺨을 때리지는 못하겠고 그렇다고 배신감에 눈물을 흘릴 수 없던 저는 덤덤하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 옆집 남자랑 꽤 친한가 봐? 갑자기 옆집 남자 이야기는 왜 나와? 내가 미친 생각을 했던가 싶어서 정말 많이 고민했거든. 우리 수아 말이야. 내 딸 아니더라고. 그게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수아가 우리 딸이 아니면 누구 딸인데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해? 우리 딸이 아니라 너랑 옆집 남자 딸이겠지. 물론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 서류를 보고도 네가 그렇게 말할 수 있나 한번 보자. 이래도 수아가 우리 아이야?
당신 나 몰래 유전자 검사했어? 내가 그렇게 못 믿어왔니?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말할게. 옆집 사람 사실 내 첫사랑이야. 자기랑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너무 치근덕대길래 몇 번 만난 게 전부야. 하룻밤에 실수가 있었고 서로 인생에 터치 안 하기로 했어. 내 아이 내가 낳아서 키운다고 말했고 지금 와서 이 사실을 말한다고 달라질 게 있을까? 이미 혼인신고했고 법적인 우리 아이인데? 너 어떻게 뻔뻔하게 말할 수 있어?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수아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어차피 얘라 모르잖아. 우리만 입 다물면 그만인 일이야. 당신도 수아 사랑하잖아. 이제 와서 친자가 아니라고 하니 있던 정도 떨어지니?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정리했어. 다시는 안 만나. 그러니 당신도 생각 다시 해봐. 생각? 무슨 생각? 네가 네 입으로 생각이라는 단어를 말할 자격 있어? 수아는 둘째치고 너랑은 더 이상 같이 못 살겠다. 네가 안 나가면 내가 나가? 그렇게 저는 짐을 챙겨 가게로 왔습니다. 가게도 쉴 수 있는 작은 공간을 마련해둔 탓에 급하게 가게로 오게 되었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잠도 오지 않고 휴대폰으로 이리저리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저는 아내와 그 남자가 만났다는 증거, 불륜을 저질렀다는 증거가 필요했고 결정적인 증거로는 딸아이와 옆집 남자 유전자 검사 결과가 제일 확실했죠. 와이프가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집에 없는 틈을 타 뭐라도 얻을까 싶어 집으로 갔습니다. 제가 집을 나간 지 며칠이나 됐다고 그새 집이 조금 엉망이 되었더라고요. 안방부터 욕실까지 차근차근 살펴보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 물건이 아닌 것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직감적으로 옆집 남자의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제가 없으니 대놓고 왕래를 했던 탓인지 평소에 제 것과는 다른 스타일의 속옷도 있더라고요. 옆집 남자의 것으로 추정되는 물건들을 가지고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 예상이 맞았더라고요. 너 이제 빼도 박도 못해. 이젠 아주 집에 대놓고 들이더라? 그것도 온전한 내 집인데? 그놈이랑 뒹구니까 좋아? 수아보기 부끄럽지도 않던? 정말 이해가 안 간다. 긴 말 필요 없고 법원에서 보자. 너랑은 정말 끝이다. 저는 그 길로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옆집 남자에 대한 상간남 소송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미리 변호사를 선임해둔 덕에 일처리는 비교적 수월했습니다. 와이프는 저에게 연락을 해오더니 소송을 취하라며 협박 아닌 협박을 했습니다. 네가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아? 수아보기에 창피하지도 않아? 안 미안해? 미안은 하지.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그런데 적어도 나보다는 네가 더 미안해하는 게 맞지 않냐? 나한테 굳이 미안한 감정 없어도 되는데 얘 엄마라는 사람이 양심은 있어야지. 네가 나한테 창피라는 단어를 말할 자격이나 되니? 정말 웃기는 여자네.
내가 돈이 어디 있다고 소송을 해. 위자료 꿈도 꾸지 마. 지금 살고 있는 이 집, 이 집은 나한테 넘겨야 할 거야. 나 순순히 못 물러나. 알겠어? 유책 배우자는 넌데 왜 내가 내 명의로 된 내 집을 너한테 줘야 해? 오히려 네가 나한테 위자료를 줘도 모자란데? 정신적 피해 보상금까지 청구할까? 남자가 쪼잔하게 살면 안 되는 거야. 여자 인생을 그렇게 조져놓고 싶어? 어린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너는. 너무나 당당하게 저에게 위자료를 요구하는 와이프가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 상황을 아직은 부모님께도 말하지 못했는데 더욱더 확고한 결심이 서더라고요. 혼인신고를 했던 제 자신이 원망스럽더군요. 물론 유책 사유는 와이프에게 있었고 증거들로 인해 재판은 저에게 유리하게 흘러갔습니다. 와이프는 재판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제가 부른 위자료의 배를 부르며 항소를 하겠다고 난리치더라고요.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뒷목을 잡으시며 와이프, 아니 전처를 말리셨고 풍족한 환경이지 못했던 처가댁은 결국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나중에 따로 연락이 와서는 장인어른께서 되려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자네한테 내가 정말 면목이 없네. 하나밖에 없는 딸 자식, 그것도 자식이라고 어렵사리 키웠냐만 내가 자식을 잘못 키운 탓이야. 그동안 고생했던 거 내가 다 아니까 이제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자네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가게. 정말 미안하네. 그러고 나서 옆집 남자에 대한 상간남 소송을 진행했는데 2천만 원의 보상금을 받게 되었고 얼굴이 팔릴 대로 팔린 그 남자와 와이프는 둘이 어디론가 도망쳐 버렸습니다. 불쌍한 딸아이만 처가댁에 덩그러니 남겨진 채 말이죠. 딸아이를 생각해서라도 미친 척하고 참고 살아보려 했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도저히 그 짓은 못하겠더라고요. 이 글을 쓰는 와중에도 딸아이의 웃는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그렇게 소란이 잦아들고 코로나도 어느 정도 풀리면서 가게는 다시 활력을 되찾았어요. 그동안의 서러움을 무마라도 하려는 듯이 정말 미칠 듯이 손님이 몰려왔고 역대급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덕분에 직원도 2명이나 더 뽑고 내년에는 인근에 2호점도 낼 계획이에요. 바쁘게 살다 보니 힘든 일은 저절로 잊혀지더라고요. 그래도 부녀지간이었던 딸아이와 그 순간들은 잊지 못합니다. 더 이상 저와 상관없는 사람들이지만 천류는 끊지 못한다 했던가요? 아무 잘못 없는 딸아이만 눈에 밟힙니다. 전처가 내연남과 도망간 이후로 시간이 제법 흘렀어요. 아이를 어찌할 수 없던 처가댁은 어렵사리 아이를 키우고 계셨습니다. 몸이 불편하셨던 장인어른 대신에 장모님이 식당에서 일을 시작하셨죠.
아무 잘못도 없는 아이와 장인어른 장모님이 고생하시니 그래도 사위였던 마지막 도리를 다 하기로 했습니다. 제 아이도 아니지만 왜 이렇게까지 하냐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이 엄마도 버리고 도망간 마당에 일단 아이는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장인 장모님께 생활하는데 보태 쓰시라고 5천만 원이라는 돈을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지켜봐왔던 그분들은 절대 남에게 상처를 주거나 하는 분들이 아니셨기 때문이었죠. 얼마 뒤 돈 냄새를 맡았는지 전처가 처갓집을 찾아오더랍니다. 저와 아이한테 미안해서라도 이대로는 둘 수 없다며 전처를 경찰에 신고하셨더라고요. 아이를 마땅히 육아해야 하는 엄마라는 사람이 아이까지 버려가며 파렴치한 짓을 하고 살게 놔둘 수는 없다면서요. 그렇게 와이프는 아동학대 혐의로 2년의 집행유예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모성애는 있었는지 호되게 당하고 나니 정신을 조금 차리는 모양이더라고요. 어느 날 제 가게로 찾아와 잘못을 얘기 좀 하자는 겁니다. 다 끝난 사이에 무슨 할 말이 더 남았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드러나 보자 하고 근처 카페로 갔습니다. 나는 할 말 없는데. 이미 끝난 사이인데 아직도 나한테 할 말이 남아있니? 무슨 말 하는지 드러나 보자. 내가 갈 때까지 가보니까 힘든 게 뭔지 알겠더라. 지금 생각해보니 당신이랑 수아한테 참 미안하더라고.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당신을 사랑하니까 그게 이유될 거라 생각했어. 그 마음은 진심이었거든. 잠시 내가 한눈 판 건 있지만 내 진심까지 무시하지 말아줬으면 해. 말이 된다고 생각해? 진심이라면서 어떻게 그 새끼랑 놀아날 생각을 해? 수아가 버젓이 있는데도? 쓸데없는 말할 거면 나 이민 간다. 시간 낭비도 아니고 뭐하는 짓이냐? 내 얘기 좀 끝까지 들어봐. 나도 처음에는 수아가 당신 자식인 줄 알았어. 그 사람 아이일 줄은 몰랐단 말이야. 이미 결혼하면서 끝난 사이였는데 스토커처럼 날 따라붙은 거야. 자신이 친아빠인데 가까이서 아이를 보면서 살아야겠다면서 막무가내인데 내가 어떻게 제지할 수 있었겠어. 정말 구구절절한 사연을 늘어놓더라고요. 정신을 차리기는 개뿔 불쌍함을 무기로 내세우며 동정표라도 얻으려는 것밖에는 안 보였습니다. 혹시나 하고 기대했던 제가 병신이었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말하는데 너 그런 헛소리 할 거면 나 찾아오지 마. 앞으로 연락하지도 말고 수아 생각해서라도 100번 1000번 참고 조금이라도 기대했던 내가 머저리다. 너 이런 여잔 줄 알았으면 애초에 시작도 안 하는 거였는데 진짜 너 그렇게 살지 마라. 네가 하는 그 말 핑계로밖에 안 들려. 그래서 결론은 전 남자랑 놀아나서 아이까지 버리고 도망갔다 온 거잖아. 넌 정말 인간되기 글렀다. 어디 가서 수아 엄마라고도 하지 마라. 내가 다 창피하니까.
말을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당신도 수아 아빠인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어? 그동안 수아랑 함께한 시간들은 아무것도 아니었니? 그래서 지금 이 판국에 다시 합치자고 하는 거야, 뭐야? 더러운 몸뚱이를 어디다 대고 들이밀어? 수아는 그렇다 치고 너는 도저히 갱생불가한 인간이야. 내가 장모님, 장인어른한테 죄송해서라도 너랑은 다시 합칠 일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경찰에 신고하든 할 테니까 어디 한번 해봐. 말이 안 통하네. 그러니까 네가 이 꼬라지인 거야. 막창이나 파는 주제. 가진 것도 쥐뿔도 없으면서 꼴에 자존심 세우기는 나니까 너랑 살아준 거야, 알아? 그렇게 전처와 헤어지고 저는 그 길로 접근금지 통신 제한 신청을 해버렸습니다. 더 이상 상종할 가치가 없던 인간이었으니까요. 지금은 어디서 무얼 하는지 잘 살고 있는지는 모릅니다. 종종 장인어른이 보내오시는 아이의 사진을 보고 있으면 아이는 그저 해먹을 뿐이네요. 제 친자식은 아니지만 사랑스러웠던 그 순간들을 잊지 못할 겁니다. 살면서 제가 이런 일을 겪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막상 겪고 보니 어떻게 이야기를 해드려야 할지 몰라 주절주절 길게 말만 늘어놓았네요. 남의 자식을 키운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저처럼 배신을 당할 경우는 정말 애매한 것 같습니다. 제 친자식인 줄 알았던 소중한 자식이 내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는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경우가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잘 대처하세요. 그리고 꼭 조언드리고 싶은 건 결혼하고 나서 1, 2년 정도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남녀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만나 자라온 탓에 살면서 분명 부딪히고 갈등을 겪게 되어 있어요. 나름의 유예기간 동안 어떻게 관계를 극복해 나가는지, 앞으로 더 함께할 가치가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